자, 엄마한테 전화하자.
응, 그래.
<laughs> 일로 와봐.
그래.
일로 와봐.
응?
꽉 대고 전화하면 안 돼.
엄마.
여보세요?
엄마 바뀐가 보다.
누구야?
엄마.
어우야, 밥은 먹었어요?
이제
밥 먹었어요.
밥 먹었어요?
응.
누구야, 우리 내일 금방 또 만날 거니까 아빠랑 오늘은 잠 잘 자야, 알았지?
응.
어?
나 지금 정말 힘들어.
어. 왜 힘들지, 우리 애기가 왜 힘들까?
너무 아까 너무 많이 먹었어.
엄마한테 얘기해봐. 아까 너무 많이 먹었어? 아빠한테 배 맞아 달라고 하고 코 자, 이제 알았지?
알았어.
울지 말고. 8살이잖아, 우리 애기. 그지?
응.
사랑해.
응.
우리 내일 만나요.
응.
빠빠.
응. 알았어.
응. 알았어. 내일 봐.
형, 뭐 때문에 그래? 나 아까 못 봤어. 형, 왜 그래? 냉장고 갖고 올까? 안 할래? 형, 기분이 안 좋은 게 뭐든지 말해봐. 난 화 안 내. 형, 그냥 말해. 형, 왜 때문에 그래요?
민국이 왜 때문에 그래?
네. 민국이 형, 말했죠.
민국이 형 집이 작아서 그렇대. 큰 집이랑 바꿔줄래?
아, 집이 작아서 별로 결혼이 안 나요? 형, 우리 집에 와서 밥 먹어, 형.
싫어.
우리 집에 벌써 식당 해놨어.
싫어.
일로 와봐, 형. 진짜야.
싫어.
<clears throat> 거짓말 아니야, 형. 우리 집에 가자. 기운 풀어, 형.
난 우리 집에서 밥 먹고 싶단 말이야. 난 우리 집에서 밥을 먹고 싶은데. 나 싫어졌네.
후가 그래가지고 아빠가 윤을 싫어한다고 계속 그랬었구나. 아빠가 애기 때 그랬던 거 기억이 나서. 그렇지.
응. 나하고 같이 안 놀아주니까. 그래도 지금은 좋아. 많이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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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
아빠가 많이 놀아줘서?
응.
아빠 이렇게 여행도 오고 오니까 좋지.
어, 좀 그러니까 좋아.
아빠가 옛날에 미안해.
응? 미안할 필요 없는데?
그거 옛날, 그냥 옛날 얘기고 지금.
그럼 과거는 그냥 과거일 뿐이지.
그냥 과거는 이제 잊어.
잊어?
우리한테 미래가 있으니까.
이야, 하이파이. 너 되게 똑똑하다.
옛날엔 과거가 있었고 지금은 미래가 있지.
그래서 역사는 흐르지.
역사는 다.
아빠 미안해 진짜.
응? 괜찮아.
아빠랑 또 여행 가고 싶은 데 없어?
있어.
어디?
이거 알아요? 힘내요. 힘내요. 치킨.
치킨이랑 여행 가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?
치킨이랑 여행 가고 싶어.
어?
치킨이랑 여행 가고.
치킨이랑 여행 가고 싶다고?
치킨.
그냥 닭고기가 먹고 싶은 거 아니야?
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어, 엄마?
아빠가 내 집에 갈 때 닭고기 사줄게. 후야, 근데 우리가 고기는 안 잡힌다.
덮으면 괜찮아.
자자 이제.
일로 가. 일로 가.
지우가 어쩔 수가 없어. 지우, 어쩔 수가 없어.
니야.
어쩔 수가 없어.
안 돼, 오빠 따라갈 거야.
우리 다음 주에 여행할 때 보자, 지아야.
지아야, 어쩔 수가 없다.
아, 은유야 인사하고 가야지, 일로 와.
안 돼!
아니 내가 내려갈게.
지아가 나가 좋은가 본가. 지아가 날 좋아하나 보다.
지아가 널 좋아한다고?
어.
착각하지 마.
아니야? 알았어.